수잔 라이트 살인 사건, 완벽한 범죄극을 꾸민 살인자. 여러 해 동안 마약에 중독된 남편과 함께 살던 수잔 라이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듯합니다. 그녀는 피로 얼룩진 계획으로 자신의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2003년 1월 15일 수잔 라이트의 결혼 비극은 텍사스주 해리스 카운티 경찰에 신고되었습니다. 당시 경찰서에 한 여성이 온몸이 멍투성이이고 떨리는 모습으로 들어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안정을 찾은 뒤 수잔은 흐느끼며 자신에게 벌어진 일과 자신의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경찰에 털어놓았습니다. 수잔은 경찰에게 이틀 전 남편 제프 라이트가 자신을 공격했고 거의 죽일 뻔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말을 증명하기 위해 옷을 걷어 팔에 난 상처를 보여주었습니다. 수잔의 진술에 따르면 이런 폭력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결혼 생활은 비극 그 자체였고 그녀는 남편을 가정폭력 혐의로 신고하며 형사 고소를 접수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 남편에게 살해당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왜 부부관계가 이렇게 되었는지 묻자 수잔은 한때 행복했던 과거를 떠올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수잔에 따르면 그녀와 제프는 1997년 텍사스주 갤버스턴 해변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그녀는 순수한 20세 여대생이었고 남편은 그녀보다 10살이나 많고 지역에서 악명 높은 바람둥이였습니다. 이런 나이 차와 배경 차이로 인해 가족들은 이들의 관계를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수잔이 임신 8개월이 넘은 상태였기 때문에 부모는 어쩔 수 없이 딸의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결혼 후 제프는 놀랍게도 바람둥이 생활을 접고 가정적인 남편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카펫 회사 직원으로 일하며 가정을 돌봤고 수잔은 집에서 아이를 돌봤습니다. 특히 아들 브래들리가 태어난 뒤 제프는 아내와 아들을 세심하게 돌보는 남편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제프가 마약에 손을 대면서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눈물로 얼룩진 비극으로 바뀌었습니다. 제프는 성격이 변해 수잔이 알아볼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이의 장난감이 치워지지 않았거나 저녁 식사가 준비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그는 분노하며 수잔을 학대했습니다. 수잔은 남편에게 맞거나 성폭행당하는 일이 다반사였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잔은 이혼을 감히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이혼을 요구하면 제프가 더 끔찍한 일을 저지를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행복한 척 연기하며 몸에 난 멍자국을 가렸습니다. 수잔에 따르면 제프는 매우 교묘하게 폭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이들 부부가 행복하다고 믿었습니다. 모든 것을 경찰에 털어놓은 뒤 수잔은 집으로 돌아갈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이 경찰에 신고한 사실을 알게 되면 복수하거나 심지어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녀에게 침착하라고 조언하며 그녀와 아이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경찰이 제프가 어디에 있는지 묻자 수잔은 울며 자신도 모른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마지막으로 본 것이 이틀 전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약에 취해 자신을 잔혹하게 폭행하고 살해 위협을 가한 뒤 제프는 욕설을 퍼부으며 집을 나갔다는 것입니다. 수잔의 신고로 인해 제프에 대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디에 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제프가 돌아다니는 동안 수잔과 아이가 위험할 것을 우려했습니다. 경찰의 보호를 받는 동안에도 수잔은 매일 공황 상태에 빠져 남편이 자신을 해치기 위해 숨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사실은 수잔이 남편이 절대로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자신의 아들을 가정폭력과 살인 협박 혐의로 고발했다는 소식을 들은 제프의 아버지 론 라이트는 아들이 마약에 중독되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아들이 아내를 학대했다는 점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수잔의 언니 신디는 심리학 전문가로서 동생이 오랫동안 남편의 학대로 인해 우울증에 시달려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두 번이나 수잔과 아이를 부모님 댁으로 데려가려 했지만 매번 동생은 하룻밤만 머물다 다음날 아침 남편의 분노를 두려워하며 집으로 돌아갔다고 말했습니다. 신디는 또한 동생이 자신을 찾아올 때마다 몸에 멍자국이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수잔의 팔과 다리에 난 멍자국을 많이 봤습니다. 두 번은 동생의 눈이 까맣게 멍들어 있는 것도 봤습니다. 수잔의 절친한 친구인 제이미 다르홀 역시 신디의 말과 같은 경험을 했다고 증언하며 그녀의 말을 뒷받침했습니다. 수잔이 남편의 폭행을 경찰에 신고한 뒤 며칠이 지나도록 그녀의 어머니 수 와이치는 딸을 곁에서 위로하며 제프가 갑자기 나타나 딸을 해치지 못하도록 항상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수잔의 부모는 딸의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상황이 이렇게까지 심각할 줄은 몰랐다고 했습니다. 어머니의 걱정스러운 모습을 본 수잔은 갑자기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에게 고백할 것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녀는 남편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뒷마당에 있어요. 자기가 직접 판 구덩이 안에요. 수잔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 수 와이치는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딸의 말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잔은 남편을 살해한 뒤 경찰을 속이기 위해 그의 시신을 뒷마당에 묻은 것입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협박한 뒤 집을 떠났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설득으로 수잔은 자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변호사를 집으로 불러 어머니에게 한 것과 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수잔의 진술을 바탕으로 경찰은 그녀의 집 뒷마당을 파헤쳐 제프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결국 수잔은 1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수사를 진행하는 동안 수잔은 경찰에게 자신이 이전에 제프가 집을 나갔다고 했던 2003년 1월 13일 밤에 벌어진 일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날 밤 제프는 복싱 연습을 마치고 마약에 취한 상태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평소처럼 그는 수잔을 말과 행동으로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수잔은 언제나처럼 묵묵히 참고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제프가 갑자기 울고 있는 2살 된 아들 브래들리를 공격하려 했을 때 수잔은 아들을 지키기 위해 몸을 던져 아이를 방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 처음으로 그녀는 남편에게 마약 문제와 폭력 문제를 두고 강하게 대립했습니다. 약물에 취한 제프는 분노하며 수잔을 침대에 밀어넘긴 뒤 폭행과 성폭행을 시도했습니다. 수잔이 끊임없이 저항하자 그는 잠시 자리를 비우더니 칼을 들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제프는 칼을 휘두르며 수잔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격렬한 몸싸움 끝에 수잔은 남편의 급소를 걷어차 도망치려 했지만 제프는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공포에 질린 수잔은 제프의 손에서 칼을 빼앗아 그를 찔렀습니다. 수잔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제가 그를 죽이지 않았다면 그가 저를 죽였을 거예요. 수잔은 제프를 살해한 후 며칠 전 제프가 분수대를 만들기 위해 직접 판 뒷마당의 구덩이에 그의 시신을 묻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흔적을 감추기 위해 카펫을 바꾸고 벽을 페인트 칠했으며 뒷마당에 흙을 덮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경찰서를 찾아가 사건을 신고했습니다. 배심원들은 수잔의 이야기를 듣고 깊이 감동했으며 그녀를 정당방위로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법원에서는 제프가 마약 소지 및 과거 여자친구를 폭행한 전과가 있다는 사실도 공개되었습니다. 그의 전 여자친구 역시 법정에서 제프가 자신을 학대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반면 수잔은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온순하고 친절한 사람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수잔의 주장이 설득력을 얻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검찰 측 시글러 검사관은 수잔의 감동적인 이야기 속에 많은 의문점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사건을 철저히 조사하며 아내가 숨기고 있는 비밀들을 밝혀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수잔의 집 뒷마당을 파헤친 결과 제프의 시신에서 약 200군데의 자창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매우 잔인하게 반복적으로 칼에 찔려 시신이 심하게 훼손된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수잔의 진술에 따라 방어를 위해 제프를 찔렀다는 설명으로는 이러한 상처를 납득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법의학 보고서에서는 뇌 손상을 제외하고는 제프의 즉각적인 사망을 초래할 수 있는 자상은 없었다고 법원에 보고했습니다. 만약 수잔이 진술한 첫 번째 칼자국이 뇌를 향한 것이 아니었다면 제프는 사망하기 전 수백 번의 칼질로 인해 극심한 고통을 겪었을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검찰은 제프의 내복지와 성기에서 발견된 양초의 흔적에 주목했습니다. 수잔은 남편이 자신을 성폭행하려 했다고 진술했지만 시글러 검사는 뜨거운 양초가 제프의 성기에 묻었을 경우 그는 극심한 통증으로 성폭행을 이어갈 수 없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수잔의 뒷마당을 발굴한 날 제프의 시신은 양손목에 묶인 넥타이 매듭과 다리에 감긴 천벨트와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조사관들은 이런 형태의 묶는 방식이 수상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첫째, 수잔은 집에 있는 밧줄로도 남편을 묶을 수 있었음에도 굳이 넥타이와 벨트를 사용했습니다. 둘째, 왜 그녀는 이미 사망한 시신을 묶어야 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수잔은 진술을 수정하며 남편이 성행위 중 색다른 자극을 요구하며 자신에게 넥타이와 벨트로 자신을 침대에 묶으라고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수잔의 주장을 바탕으로 검찰은 그녀가 남편을 침대에 묶은 뒤 침실로 칼을 가져와 그를 살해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폭력의 정도를 입증하기 위해 검찰은 제프가 묶여있던 실제 침대를 법정에 가져왔습니다. 시글러 검사는 제프가 칼에 찔린 방식을 재현하며 검찰 측이 믿는 사건 당일의 상황을 법정에서 시연했습니다. 시글러 검사는 제프와 수잔이 비정상적인 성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었으며 수잔이 성행위 도중 남편을 침대에 묶은 뒤 그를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제프의 허벅지에 양초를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그를 학대했을 가능성이 있으며 학대와 폭행을 가한 사람이 제프가 아니라 수잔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법의학자 드웨인 울프는 제프가 사망 직전 마약을 복용했음을 확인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사망 당시 묶인 상태로 구타당했다는 점이라고 밝혔습니다. 시글러 검사는 제프가 수잔을 학대했다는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제프의 친구, 고객, 이웃들은 그가 아내를 매우 사랑했고 학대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수잔의 어머니 수 와이치와 친구 라미 다르홀은 수잔의 몸에서 멍자국을 본 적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이 멍자국이 제프에 의해 생긴 것인지 아니면 수잔이 고의적으로 만든 것인지 입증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검찰은 수잔 라이트가 단순히 충동적인 아내가 아니라 냉혹하고 치밀하게 계산된 살인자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수잔이 20만 달러에 달하는 남편의 생명보험금을 타기 위해 계획적으로 남편을 살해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학대를 당하고 폭행당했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꾸며내어 자신의 음모를 숨기려 했다고 검찰은 주장했습니다. 수잔은 이러한 검찰 측 주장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여러 번 찌른 것은 극도의 공포와 혼란 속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아들 브래들리가 부모님의 방문을 두드리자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수잔의 재판 중 두 명의 심리학 전문가는 수잔이 남편의 학대로 인해 극심한 우울증과 스트레스를 겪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불안정한 정신 상태가 이번 비극을 초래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배심원단은 5시간의 심의를 거쳐 수잔 라이트에게 1급 살인죄를 적용했습니다. 그녀는 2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현재 수잔은 여전히 수감 중이지만 여성 지원 단체들은 그녀의 항소를 돕기 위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2020년 7월 수잔은 이들의 도움을 거부하고 자신의 죄를 스스로 감당하기로 결정했습니다.